이걸 어떻게 살리지? 이걸 어떻게든 편집해봐야겠다. 할 수 없다. 나 요거까지 어그로로 가자. 야! LG 나와! 우리가 2등까지 깠다. 1등 누구야? 1등 나와. 야, LG 나와! 안타다. 코스 안타. 여러분 다같이 나이스!
접야구.
한 점 주고 시작하는 거예요? SSG? 어? 아웃이다. 뭐야? 창조병살. 개꿀? 나이스! 폰세 웃는다. 폰세 기분 좋아졌어. 폰세 기분 좋아졌어. 아, 그거 불안해. 왜 이렇게 불안하지?
경고. 불안한 매직박의 눈깨는 꽤.
<laughs>
오늘 경기 중에 제일 손에 땀을 쥐는.
아이씨.
저 정도면 주자 있을 때 내도 되겠는데요?
아! 어, 와, 왔다. 오! 왜? 예! 야, 씨! 됐다. 9회는 서현이니까 넘어가겠지. 오케이! 오케이! 세이브. 20개 던져갖고 연투 못하는 거 아니야? 내일은 크게 이겨야겠네. 지금 2연속 위닝 시리즈거든요. 어, 방제목 추천해주세요. 좀 무난하게 해버렸는데.
팀 타율 0.24 0.25의 확실한 타격수는.
하지마, 하지마. 두 팀 다 기분 안 좋아. 현재 2위 SSG와의 시리즈. 아, 이거 SSG랑 3연전 이거 리액션 편집을 해야 되는데 어제 한화가 2대 떡으로 그냥 안타 달랑 2개 맞고 이기니까 쓸 게 없어. 그냥 스무스하게 이겨버리니까 노잼 돼가지고.
오늘 2대2로 이겨요.
어제는 진짜 무자비하더라. 어제 나 방송 19금 걸어야 되나 싶었잖아. 아, 그래갖고 오늘 그 무신사 팝업 갔는데 이거 SSG 팬들 만날 때마다 내가 얼굴이 화끈거려가지고. SSG가 야구를 못했는데 왜 내가 미안해야 돼? 참나.
저희 한화 눈치 없이 3대0.
와이스 뭐하냐? 스트라이크 던져라. 오늘은 좀 쓸 것 좀 있겠다. 어제 그 미안하니까 한 점 주고 점야구로 가죠. 오케이, 점야구 오케이. 5대2로 이깁니다 오늘. 오늘은 좀 쓸 것 좀 있겠다. 편집자님 요거는 쓸 것 좀 있겠다. 너무 다행이다. 아까 편집자님 만났는데 막 아우 쓸 거 없다고 징징거리셔가지고 내가 진짜 민망했네. 편집자님 분량 나왔죠? 이제 와이스 잘 던져도 되는 거예요? 괜찮아? 자, 분량 나왔다고 합니다. 어제 오프닝하고 조롱하다가 SSG가 쳐가지고 아유 민망해하고. 네, 요거 하나 따. 아이고 벌써 1점을 냈네 SSG. 아이고 야, 어제는 안타 달랑 2개 치더니 벌써 1점을 내네. 아이고 야야야 무섭다 야야. 요거 했었어. 자, 지금부터는 다시 한번 어제처럼 잔혹하게 갑니다. 호호호호! 야 뭐해! 놓치면 어떡해!
형님 어제 막판에 킬몽 얹어주셔서 제가 역전 때렸습니다.
아이 진영아, 그거 홈 승부했어야 되는걸.
감사합니다.
어제 한화가 낸 점수 벌써 냈네. SSG 1회 만에.
매직박님 오늘 방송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2회인데 뭘 고생해. 아, 무조건 역전하지 2점. 아, 왜 방송 끝낼라고 그래. 그렇지! 아, 이걸 잡아? 아! 야, 박성한 수비 뭐야? 야, 그래도 진짜 워낙에 코스가 깊어서 비디오 판독을 하네 이걸. 와, 이걸 잡아? 미친 거 아니야? 어? 잠깐만, 이거 아웃인가? 어? 와! 와, 미친 거 아니야? 아, 근데 박성환이 수비를 너무 잘했다. 이거는 뭐 할 말이 없다. 채은성! 찢었다! 홈런! 아, 이러니까 그 노시환 그것도 아쉽다. 채은성의 1호 홈런, 김광현 선수를 상대로 인천구장에서 나왔습니다. 솔로 홈런이라 약간 아쉽지만 바로 쫓아갔다는데 의미가 있어요. 역전승해야 분량이 좀 나오니까. 됐어. 오늘 분량 나왔어. 오늘 좋아. 이제 이기기만 하면 된다. 어? 텍사스! 뭐야, 박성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등 돌리고 뛰어간 다음에 보고, 아니 저게, 아, 저렇게 돌아서 잡는 게 말이 안 되는데? 90도 틀었어. 야, 저거는 진짜 어려운 건데. 그 1, 2회 2점 준 게 좀 아쉽다. 플로리얼 출루부터. 어! 잘 치는데?
아, 네이버 포인트 이거 모아서 치킨 사먹는 돈인데 빡이 형님한테 네이버 포인트
나이스!
뭐 여러가지 때 가면 첫
아니, 플로리얼 좀 감 잡은 것 같은데? 나 사실 8, 9경기 연속 안타에 멀티히트에 2루타 치고 해도 초반에 보여준 모습이 있어서 뽀록인가? <laughs> 이거 뭐지?
네이버 포인트로 쇼핑도
이렇게 생각했는데, 자, 제가 말씀드렸죠? 전 영상에서 플로리얼에 대한 공격은 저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합니다. 우리 플로리얼 선수 함부로 뭐라고 하지 마세요.
라이브로 플로리얼 유니폼 자수마킹해서 사죠.
아, 플로리얼? 네, 마킹 한번.
오늘도.
근데 플로리얼 그거 아세요? 타격 잘하는 날 수비나 주루사 같은 거, 에러 같은 거. 고급 됐다! 간다! 노시환! 투런! 야, 이걸 김광현을 상대로 역전 투런을 치네. 미쳤네, 노시환. 이것이 매직박 효과! 어쩌지? 아, 오늘도 쓸 거 없는 거 아니야? 아, SSG님들! 아, 이러면 나 분량 없어요! 우리 편집자님 또 징징거리시겠네. 아, 이거 한화가 이기는 건 재미없다고 맨날. 아, 나 방송 망했네, 이거. 아, 진짜 분발 좀 해주세요. 어? 이재원도 설마? 어? 어, 놓쳤어. 아니, 뭐야, 우리 한화 미친 거 아니야? 김광현 상대로 이게 빠따가 3루타를 쳐? 이것이 우원박 효과래. 그러게, 제가 아까 우원박이 마침 채팅창에 놀러온 시점부터 뭔가 아 매직박 방송 더럽게 재미없네? 아 그러니까는 이거 한화가 이렇게 그냥 한화 리액션 영상 이제 그만 만들어야겠다. 다른 거 해야겠다 나 유튜브. 한화가 이기는 걸 더 좋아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화가 이기면 이렇게 재미없다고 노재미라고들 하시죠? 뭐 이렇게 재미없는 방송이 다 있어. 야 이거 봐라. 제가 여러분 우원박님의 이 개노잼 드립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재미있나 재미없나 평가해주세요. 우원박님이 제가 한 거 아니에요. 욕하지 마세요.
개웃긴데요.
보세요.
크크크크크크크크.
우원박이 이렇게 말함. 공 잘 던지네 와이스 키바라 이거. 와 이게 뭐야. 억지로 공 잘 던지네 와이스 키바라 이거. 이게 뭐야. 완전 그냥 개억지.
역시 대배우.
일부러 웃네. 역시 유튜브 분들이 공정해. 유튜브 분들은 안 웃잖아. 치지직만 그냥 나 놀리려고 웃잖아.
근데 톡톡클럽에 나오실 정도면 탤런트가 있어서 개그맨으로 나온 거
유튜브 계신 분들은 평소에 저에 대한 편견이 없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없으면 안 웃고, 이
유튜브 보니까 유재석
아니에요?
유튜브 분들이 갑자기 그 얘기 하니까 또 유튜브에서 웃네.
형님은 개그맨 후배 형님 근황도 알고 계시죠?
크크크크크크 개웃겨.
안 웃기다니까. 억지로 한 거잖아.
우원방 너도 희극인실 회비 내라. 어크크크크크.
질투하지 마시고 먼저 드립 치시면 되는데.
내가 먼저 했잖아요. 와이스 삼진 잡으러 와이스 하니까 개노잼이라고 욕하다가 갑자기 삼진 와이스키 봐라 이거. 와이스키는 재미없어. 왜냐면 와이스에서 안 끊어지잖아. 와이스 이 새끼도 아니고. 이분이 찐 개그맨. 야 이게 개그맨이지. 씨. 야 이 얼굴 봐라. 와이스 또 올라왔네. 96개인데 6회까지 던지나봐. 됐다. 잡아줘 제발. 됐어. 아 와이스 come on! 112구 퀄리티 스타트 좋았다. 고맙다. 야 지금 환율로 15.
와이스 5이닝 끝나고 불펜 카메라로 보고 몸 푸는 애들 보고선 1이닝 더 한 번에 크크.
아이 그 이상 어허 이상한 그 또 유언비어 하지 마세요. 자기가 5회에 내려가면 6회에 쟤네들이 나온다고? 그럼 내가 6회 올라가. 그런 거 아닙니다. 채은성 또 치진 않겠지? 옛날에 제가 야구 볼 때 김태균 선수 나오면은 그날 뭐 2루타 치고 3타점 했어. 그럼 이럴 때 또 나와. 김태균 뭐 또 치긴 어렵겠지? 그래 또 쳐. 김태균이 그런 적이 진짜 많았거든요. 아 설마 여기서 또 치진 않겠지? 또 쳐. 어! 채은성!
시환이 최근에 태균 만나더니 빠따 맞아서 갑자기.
어! 또 쳤어! 채은성! 채은성! 야, 채은성 3개야! 장타가 3개인데?
형님 오늘 방송도 망했네요.
감사합니다.
적당히 쳐야지 이것 참. 우리 형님은 뭐 먹고 살라고.
어쩔 수 없다. 오늘도 포기. 오늘도 분량 포기. 어제 오늘 아주 그냥 조졌네 조졌어 이거. 우리 편집자님 또 징징거리시겠다. 쓸 거 없다고. 에이 진짜 난 모르겠다. 나 오늘 팝업 스토어 갔는데 SSG 팬분들 제일 많이 만나. 보자마자 아유 죄송합니다. 어제 안타 달랑 2개 치셔가지고 화나셨죠? 오늘은 김광현 선수니까 이기실 수도 있을 거예요 했는데 거짓말한 셈이 돼버려. 비틱한다고 생각하셨을 거 아니야. 나는 진심이었는데. 에이 난 미안해가지고 내가 문학구장 한번 가야겠다 나중에. 아유 진짜 인천 가면 생명의 위협.
진짜 문학 한무세요.
아, 왜 그래? 왜 무섭게 왜 그래요? 이모티콘도 없이 왜 그런 식으로 말함? 가도 나 혼자 안 갈 거야. 나 누구 같이 갈 거야. 편집자님이랑. 나. 형님 한화가 웬일로 이긴다요? 아, 요즘 잘 이겨요. 아, 요즘 계속 그 위닝 시리즈 했는데. 와, 플로리얼 미쳤다. 싹쓸이! 싹쓸이야 이거. 일루 황영묵이라 무조건 들어올걸? 아, 황영묵은 멈췄네. 아, 플로리얼 부활인데? 오늘 2루타 2개예요.
플로리얼에게 대한 악담은 매직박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하겠다.
눈치가 없어, 한화 애들이. 야구 잘하면 다야?
어?
제가 풀맘 선언한 후로 우리 플로리얼 잘하고 있죠? 야, 플로리얼 마킹 하나 사야겠다 진짜. 자, 시완아, 똑딱 하나면은 정우주 본다 우리.
때요.
어!
주말에 붙는데 궁금합니다.
밤 9시까지 내가 지금 돈 내라 임마.
별거 아닌가요?
띠용!
저는 언제 나와요?
시완아, 오늘 멀티 홈런이다. 자, 야, 다. 그 승혁이랑 서현이랑 앉아 이제. 자, 우주랑 저기 뭐야 동욱이랑 몸 풀어.
아니 형, 제발 좀 봐줘. 우리 급해.
아, 우리가 더 급해. 우리 6등이야 이씨. 시완아, 카톡 답장 좀 줘. 이걸 어떻게 살리지? 이걸 어떻게든 편집해봐야겠다. 할 수 없다. 나 요거까지 어그로로 가자. 야! LG 나와! 우리가 2등까지 깠다. 1등 누구야? 1등 나와! 야, LG 나와! LG 진짜 나와가지고 LG 만나면 2안타 패배.
이것은
자, 선두타자 일단 출루는 했네.
매년 이렇게 102번 문제를 풀 때는 제가 또 한 말씀 드릴게요.
착석.
2번 문제를 풀면서 우리 물리학을
아이, 8점 차인데 뭔 착석이야.
맨날
아이, 그냥 편하게 보면 돼.
좋아요.
여러분, 아웃카운트 6개 남았습니다. 범수가 오른손으로 던져도 8점은 안 주지. 감사합니다.
경기가 약간 따분해질 무렵 긴장감을 살포시 불어넣어주는 대범.
아니야, 하나도 긴장 안 돼.
박님, 그래도 오늘 방송 근 1년 이내 방송 중 가장
그 어느 때보다 빠른데?
침착해 침착. 아, 괜찮여야.
행복한 웃음을 보여주시고 있습니다.
아니야, 나 안 기뻐, 지금.
점 차이 언제 써야 된?
재미없어서 걱정이야. 내 방 시청자들은 하나 놀리러 오는 사람인데. 아유, 걱정이다, 걱정이야, 진짜로.
아니 8점 차인데 몇 번만 못 치게 해줘.
종수가 올라왔네. 방어율 0.84 미쳤다. 종수야, 투볼 시작 안 돼? 어? 말로, 설마. 말로, 아니, 8회 말에 뭐야? 잠깐만. 그래, 역전은 어렵지. 아니, 뭐, 만루 홈런을 2개 쳐야 동점인데 말이 되나. 한두 점 그냥 서비스 주는 거지. 이거, 아니, 고급 야구만 하라고 한 건데 안타를 치네?
자자 옆으로들 땡겨 앉아요.
아, 분명히 노잼 경기였는데 왜 이렇게 돼? 아니, 아직도 점수 우리가 6점이나 이기고 있는데 이걸 불안해야 돼? 병살로 가자, 이거.
매직박 월 한화 불펜보다 고기 불판이 더 믿음직하다.
됐다! 인필드, 인필드. 놓쳐도 돼, 놓쳐도 돼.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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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한승혁! 그냥 포크볼 4개로 그냥 조져버리네. 이재원이 눈치를 챘어요. 아, 얘 포크볼 이거 아예 칠 줄 모르는구나. 대처 안 되는구나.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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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냥 후휘휘휘휘휘휘휘 삼진 끝.
아니, 우리 범수 종수주가 재밌게 해준다는데
범수종수가 꿀잼 만들려고 하는데 한승혁이 바로 진지하게 노잼으로. 아, 이번 이닝 한승혁 진짜 인정이다 이거. 안돼!
금방 쫓아갑니다. 여기서 막으면 돼. 2점까지는 한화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 안타 제이노! 안타 제 어?
누워서 보려고 옮긴 거군요.
편하잖아. 야구를 누가 앉아서 봐. 솔직히 집에서 보면 다 누워서 보지. 안 그래? 방송을 누가 누워서 하냐고? 내가 한다. 아빠 안 잔다. 야, 뮤직뱅크 지금 아빠 야구 보는데 뭔 뮤직뱅크야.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자세가 건방지네. 2승 했다는 건가? 예, 그렇습니다. 뭐 어째요? 2승 했는데 뭐 어쩔겨. 스윕할까봐 미리 2점 점야구 주고 시작함. 아, 안돼. 투구수 뭐야? 아, 50개로 지금 4회 투아웃이야. 아이 진짜! 안타 치라니까! 시원아, 네가 가자. 갔다! 아! 아유, 저걸 건드려. 서드까지 가겠고. 아, 이게 투아웃이어가지고. 아, 진지하게 내가 앉아서 봐야겠다 이거. 어? 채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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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한 점 났다. 한 점 났다. 플로리얼! 빠바바바바바! 한화의 플로리얼! 빰빰빠밤빰! 역전입니다. 아, 플로리얼 잘하나 봐. 좀 머신이야. 제가 얘기했죠. 제가 풀맘 선언을 괜히 한 게 아니라는 거 이제 아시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풀맘 효과.
아니 근데 어떻게 저렇게 치지? 너무 다른 사람 아니야? 처음 10경기랑 뒤에 지금 한 15경기랑?
쳤던 것 같음. 너무 좋고.
아니 어떻게 다른 사람이 됐지? 뭐가 문제였을까?
하씨 또 유튜브 올릴 거 없네.
유튜브? 그냥 어제 걸로 <laughs> 쥐어짜서 올리면 돼. SSG가 2등이었는데 아무래도 그 공격에 선봉장 둘이 없다 보니까 공격에서 좀 무뎠던 것 같긴 해.
류현진 승리, 정우주 홀드, 김서현 세이브.
뭐 한화 선발 투수들이 잘 던지기도 했는데.
맥주 한 캔 까야겠다.
야, 정우주 홀드. 낭만까지 챙기면서 류현진 형이 선발인 걸 후배들이 조동욱, 정우주, 김서현이 지켜줬다. 이거 좀 낭만이 있거든요.
하나요.
집에 가면 옛날에 그 종편 없고 유튜브 없을 때는 맨날 다 테레비만 보니까 집에 가면 아빠 기본 자세가 이거 주말에 이렇게 하고 야구 봐. 그럼 내가 뭐 쇼 비디오 자키 이런 거 틀면 하하이! 새끼 리모컨 가져와. 아빠 보는데 마. 막 이렇게 해가지고.